드라마허니입니다. 화제의 주말 드라마 킹더랜드가 이 회밖에 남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이 회만 방영되다 보니 더 기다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구원과 사랑에 꽁냥꽁냥 되는 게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어렵게 이어온 구원과 천사랑의 달콤한 사랑을 이제는 좀 편하게 지켜보면서 가벼운 사랑 싸움과 애정신으로 편한 마음으로 지켜보자고 했는데 다시 한번 사건이 터지고 말아요. 파파라치가 찍은 스캔들 기사가 나오자 구일훈 회장은 기사를 막으라고 지시를 하지만 가격을 두 배로 줄 테니 기사를 내라는 구화란의 악행에 구원과 사랑의 스캔들 기사는 결국 막지를 못합니다. 구원과 천사랑은 둘만의 시간을 보냈는데 다정한 포옹이 담긴 사진과 함께 재벌 삼 세와 일반인의 비밀연애라는 자극적인 타이틀로 기사화 돼버렸어요. 사랑이 근무하고 있는 킹더랜드로 사랑을 찾아온 구원은 같이 일하는 직원들에게도 내가 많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니 옆에서 많이 도와달라고 부탁도 해요. 구화란이 스캔들을 빌미삼아 구원을 끌어내리려고 측근 임원들과 회의를 하고 있는데 구회장이 나타나 스캔들 기사가 내가 한 게 맞느냐고 묻고는 강하게 뭐라 하며 킹호텔 모든 자리에서 물러나라고 하네요. 구회장은 사랑을 불러 스캔들 기사가 잠잠해질 때까지 킹 관광호텔로 내려가 있으라고 하는데 킹호텔 직원들이 유배지라고 부르는 호텔이죠. 해외 출장에서 돌아온 구원은 사랑이가 킹더랜드를 떠나 킹관광호텔에서 근무하고 있다는 말을 듣고 사랑을 만나러 가는데 호텔 복도에서 친엄마 한미소를 만나요. 기사를 보고 걱정이 되어 돌아왔는데 구회장과 자신이 겪은 일을 구원과 사랑이 똑같이 겪는 불행을 막으려 구회장을 설득하려고 왔어요. 같은 시기에 구원과 사랑이의 엄마도 킹호텔에 근무했는데 둘은 친한 단짝 친구였고 구일훈 회장이 전처와 사별하고 나서 킹호텔에서 일하는 구원의 엄마에게 청혼하고 결혼하면서 구원을 낳았어요. 사랑의 엄마도 킹호텔에서 김태현 회장을 만나 연인 관계였고 사랑이를 낳은 후 할머니 차순이에게 사랑이를 남겨두고 집을 나갔어요. 구원을 낳고 사랑했던 자기의 와이프를 지키지 못하고 떠나게 한 구회장은 자식들을 사랑하고 킹그룹을 키워온 훌륭한 아버지로 나오지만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아직 사랑이의 할머니 차순이와 직접 마주친 장면이 없다는 건데 할머니는 사랑이의 엄마와 친했던 구원의 엄마도 잘 알고 있죠. 사랑의 엄마에게서 구원 엄마의 당시 상황을 들었었고 모두 알 수 있을 거예요. 구원과 사랑이 하루빨리 행복해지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